이번 주에 11월 달에 해킹 소식을 저도 많이 알려드렸었는데 확실히 11월 달에 2023년도 들어와서는 가장 exploit가 많았다라는 DeFi Llama의 metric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서 확실히 쉽지 않은 한 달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Rest in Peace, Charlie Munger. 기사들이 많이 나오면서 찰리 멍거의 삶에 대해서 <laughs> 다시 한번 읽게 되는데 역시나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Crypto에서도 좀 언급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오케이, 이번 주에는 General News, 그 다음에 Ecosystem News, 그리고 ecosystem에서 되게 언급이 많이 됐었던 hype에 대해서 소개를 조금 드릴 거고, 그 다음에 Raise, 이번 주에 raise들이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막 insight가 깊은 raise는 아니었는데 블록체인의 정말 실제적인 use case를 기반으로 한 raise가 많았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General News부터 후다닥 보자면 한국에서 CBDC를 파일럿 해보겠다라는 소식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retail CBDC 가상화폐는 아니고 그래도 중앙화된 정부에서 거래하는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유의미해서 물론 일반인들이 살 수 없는 화폐지만 그래도 한번 궁금하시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Fidelity가 이더리움 ETF를 신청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총 7개의 이더리움 ETF 신청이 들어갔고, 또 저번 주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저희가 잘 아는 거래소 크라켄이 고소를 당했습니다. 그래도 크라켄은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포지션을 defending 하겠다라고 해서 어떻게 될지 많이들 궁금해했던 것 같아요. Ecosystem news로 넘어가자면 일단 제일 뉴스다운 뉴스, 약간 소식을 먼저 전달해 드릴 건데 유니스왑 DAO에 최근에 이제 voting 활동률이 엄청 이제 떨어졌대요. 그래서 vote도 많이 안 하고 ecosystem side에서 좀 거버넌스 관련해서 이슈들이 있었는데 그런 걸 다시 활성화하기 위해서 10 million UNI를 이제 delegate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게 조금 커뮤니티 안에서 hype가 있었던 것 같고, 또 애니모카 브랜즈가 톤의 가장 큰 validator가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었던 건 애니모카가 톤에 이렇게까지 집중하는 이유 중에 하나, 제일 하이라이트 하려고 하는 게 그 턴플레이라는 gaming infrastructure 플랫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턴에서 빌딩한 걸 바로 텔레그램에서 론칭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턴플레이도 어떻게 할지 계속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거의 그 article 조회수도 이게 가장 많았는데 폴카닷에서 45 million dollar incentive 프로그램을 시작했고 2023년도에는 parachain 업그레이드도 announce 했어요. 근데 이게 폴카체인이 계속 좀 많이 힘든 상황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staff cut도 굉장히 컸었고 또 약간 폴카닷 위에 있는 프로젝트가 여기 전혀 관리가 안 되고 있다. mismanage 너무 심하다 라고 해서 폴카닷이 계속 엄청 힘들어 했는데 like activity도 계속 떨어지고 근데 이제 이 founder가 45 million incentive 프로그램이 이걸 boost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좀 많이들 과연 그럴지 폴카닷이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얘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PancakeSwap이 VE Cake, Voting Escrowed Cake를 소개, like, announce 했는데 이거는 Cake Emissions의 distribution을 좀 like, 그거에 대한 voting을 할 수 있도록 주는 권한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자세히 안 봐서 혹시 PancakeSwap에 관심 많으시다면 보시길. 그리고 이건 좀 옛날 소식이긴 한데 EigenLayer가 이제 Stage 2 testnet을 이제 introduce 했고 mainnet launch는 2024년도 초에 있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토큰도 있을 예정이라고 하고요. 1inch에서 multi-chain portfolio tracker를 냈어요. 그래서 이게 DeFi Analytics 페이지랑 같이 오는 거여서 혹시 포트폴리오 tracker를 찾고 있다면 1inch 네트워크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Synapse Bridge에서 솔라나 그 풀 만드는 것도 add 했다라는 게 좀 hype가 있었고 또 이게 되게 재밌었던 게 Dragonfly에서 backing을 한 6.5 million seed Iconia Labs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Aptos에서 론칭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on-chain order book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번 주에 제일 많았던 건 약간 업데이트 겸 airdrop 뉴스였어요. 근데 이게 정말 재밌었는데 제일 언급 많이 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Pyth Network. 근데 여기가 이제 토큰을 unveiling 했고 체인링크의 경쟁사로 좀 많이 유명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Oracle Space에서는 네 번째이긴 한데 airdrop 프로세스가 라이브로 들어가서 혹시 솔라나나 EVM 체인에 활동적이시라면 airdrop 꼭 클레임 하시길. 근데 like as if to rebuttal this, 오늘 아침에 보니까 체인링크가 새로운 staking 프로그램을 release해서 거의 140 million을 deposit을 새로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number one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Liquid Staking for Cosmos 하는 프로젝트 Stride라는 곳이 이제 Staked DYDX를 announce 했어요. 그리고 airdrop까지 같이 소식을 전해서 확실히 이쪽에도 hype가 많은 것 같고 전 자세히는 안 봤는데 계속 눈에 들어왔던 두 팀이 있었어요. 하나가 스파크랜드였고 하나 더는 버텍스였는데 네, DAI Focus, like MakerDAO의 sub-DAO인 SparkLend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또 Vertex는 이제 Arbitrum based derivatives 거래소인데 네, 여기도 뭘 하고 있는지 잠깐 정리를 해놨는데 혹시 궁금하시면 자세히 보셔도 좋을 것 같다. 계속 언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Solana based Jito라는 프로젝트도 이제 거버넌스 토큰이랑 airdrop 소식을 전했습니다. Ecosystem 안에서 좀 hype가 됐었던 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자면 저번 주부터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Ethereum L2 Blast가 있는데 일단 며칠 만에 100 million TVL을 accrue해서 가장 좀 다들 이거 뭐야? 라는 얘기가 있었고 또 Layer 2 Optimism Rollup을 전하면서 더 계속 그 hype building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airdrop인지 않을까라는 얘기인데 또 이게 controversial한 이유가 이제 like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 staking 된 게 like 209 million blur. 근데 이게 너무 controversial해서 그 투자 들어간 패러다임의 파트너 중에 한 명이 이제 Blast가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는 걸 인지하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런 like trajectory가 바람직하다고 패러다임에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잘못된 행동이지만 우리가 막지 못했고 어떻게 될지 계속 팀이랑 이야기해 볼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너무 웃긴 건 여기 댓글이 너무 웃겨요. <laughs> 그래서 꼭 한번 들어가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backed by Paradigm but not endorsed by Paradigm 하면서 투자는 들어갔는데 좋게는 생각하지 않는다. 말이 되냐. 너무 웃겨요. 그리고 아발란치 네트워크의 activity가 엄청 오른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이게 정말 언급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Avalanche Ordinal이라는 이제 비트코인 Ordinal이랑 비슷한 이제 crypto collectible이 있는데 그게 인기가 정말 많아서 daily transaction이 30x를 했다고 해요. 진짜 엄청난 것 같고 근데 이게 거의 이제 지속 가능하진 않을 것 같다. 지금 이 ASC20, 그러니까 Ordinal을 trade 할 수 있는 marketplace도 없고 또 실제 몇 명의 유저가 이걸 minting하고 있는지 볼 수 있는 index도 없어서 그냥 잠깐의 hype이지 않을까? 그래도 아발란체에서의 몇 개의 게임 스튜디오가 이제 Avalanche 위에 게임 스튜디오들이 이제 게임을 론칭할 예정이기도 하고 또 TradFi 쪽에서 큰 콜라보레이션이 몇 개 있을 예정이어서 Avalanche에 대한 hype가 계속 ecosystem에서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역시 빼먹을 수 없는 이야기는 바이낸스일 것 같은데 바이낸스가 계속 여러 가지 소식이 전해지면서 엄청난 withdrawal을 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BNB의 price가 떨어지지 않았다. 잠깐 떨어졌지만 또 다시 클라이밍하고 있다. 그리고 바이낸스가 이제 4.3 billion dollar fine을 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일단 미국 정부가 그 금융기관에 이제 때린 그 fine 중에는 가장 크대요. 그래서 이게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데, 네, 이런 이슈들로 사실 다들 잘 아실 것 같아서 금방 넘어가자면, 네, 이런 이슈들이 있었다. 그리고 바이낸스 덕분에 OKX, 바이빗, 비트스탬프가 엄청나게 inflow를 많이 받다. 그래서 바이낸스 얘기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제가 자주는 안 보는데 한 번씩 보는 여기 바이비트에 트위터 trending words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굉장히 유의미하진 않다라고 판단을 해서 가끔씩만 들어가는데 이거는 오늘 거였고 제가 어제랑 그저께 며칠 봤을 때 계속 니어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왜일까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니어 프로토콜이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을 잠깐이지만 daily transaction이랑 active addresses로 훨씬 더 잘하고 있다. 근데 물론 제가 보니까 TVL은 훨씬 낮아요. 그래도 네, 니어 프로토콜이 아직 굉장히 active하고 있고 이거에 이제 backing하고 있는 내러티브가 두 가지 어플이 있는데 둘 다 consumer 앱이에요. 그래서 하나는 게임이고 이제 Sweatcoin, 네, 저희가 잘 아는 약간 그 운동 관련 earn, like walk to earn 이런 비슷한 느낌의 어플이고 하나는 쇼핑 앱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니어 프로토콜에서 거의 90%의 활동을 like 차지하고 있어서 아마 이 정도 transaction도 지속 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다. 왜냐면 consumer 앱 저희가 프렌즈랑 좀 다른 crypto consumer 앱들을 통해서 봤듯이 이 hype가 있을 때는 엄청나게 몰렸다가 또 엄청나게 빠르게 빠져나가는 좀 그런 trajectory를 계속 볼 수 있어서 약간은 불안하지만 의외로 니어가 굉장히 활동적이다라는 정도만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약간 몇 주 전 이야기이긴 한데 타마고치랑 비슷한 FrenPet가 베이스에서 엄청 hype를 탔어요. 근데 저희 팀이 좀 이거에 재밌게 볼 것 같아서 들고 온 뉴스인데 일단 FrenPet이랑 Wrapped ETH가 저저번 주 월요일에는 가장 많이 trade 된 토큰이었고 그 17일에서 20일 사이에 weekend 동안은 거의 30, like 38x를 갔다. 그래서 정말 잠깐이지만 hype가 엄청났다. 네.
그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하이라이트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게 raise인데요. 팀들이 많이 투자 받은 건 아닌데 정말 in real life use case가 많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핀텍 앱이어서 방글라데시에서 활동을 정말 잘하고 있었던 팀이 이제 싱가포르로 넘어가서 만든 앱인데 이게 엄청나게 블록체인이나 웹3 쪽으로 화려한 테크놀로지를 만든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It's a self-custodial smart contract wallet. 그리고 이게 이제 remote worker한테 쉽게 payment 보낼 수 있도록 하고 또 가상 계좌로도 쓰일 수 있고 또 crypto fiat on-off ramp. 그러니까 저희가 막 처음 보는 기술이거나 그렇진 전혀 않는데 이제 동남아에 집중해서 이제 identification이 잘 되지 않아도 예를 들어서 막 툭툭 드라이버나 아니면 택시 드라이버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이제 identification KYC가 쉽지 않은데 이런 사람들도 쉽게 payment를 할 수 있도록 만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Global Founders, Spartan Group, Asian Cap, Alumni Ventures 등등의 투자를 받아서 3.8 mil pre-seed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Open Campus, 여기는 Animoca Brands가 shilling한 걸로 가장 유명한데 Decentralizing and Tokenizing Education, 그래서 교육 관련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걸 monetize 할 수 있는 플랫폼이랑 또 어떻게 하면 교육 또한 탈중앙화할 수 있을까? 계속 연구하는 프로젝트인데 여기가 Binance Labs에서 추가 3.15 million 투자를 받았더라고요. Strategic. 근데 이것도 제가 생각했을 때 어떤 블록체인의 굉장히 in real life use case인 것 같아요. 그래서 Publisher NFT라는 걸 계속 밀고 있고 이 Open Campus도 어떻게 될지 저번에 그 President of Animoca Brands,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이 오셨을 때도 Open Campus 얘기를 하셨었던 게 기억이 나서 네, 어떻게 될지 계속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Expanso라는 It's an open compute platform. 근데 여기가 7.5 mil seed round를 돌았어요. 여기 투자사들이 이제 General Catalyst, Hetz Ventures, Array Ventures. 근데 여기도 막 웹3, 엄청나게 웹3 native 하진 않고 결국에는 data infrastructure, 조금 더 하드웨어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느꼈는데 이 open source product를 먼저 냈는데 이게 Bacalhau 프로젝트라는 곳이고 One Confirmation의 마이크가 follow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훨씬 더 hype가 많고 Expanso는 그거에 좀 약간 follow-up child인 느낌인데 이 팀도 어떻게 할지 좀 궁금해서 또 재밌을 것 같아서 들고 왔습니다. That is all for this week.